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랑 오리 그림책을 읽어볼게요. 누가 지었어요? 릴리아라는 사람이 지었대. 이거는 응? 외국 사람 이름인 것 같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태어난 사람이래. 읽어볼게. 파랑 오리. 엄마, 이곳 기억해요? 엄마랑 나랑 처음 만났던 바로 그 파란 연못. 따스한 바람과 차가운 바람이 번갈아 불던 가을의 어느 날이었어요. 파랑 오리는 아기 우는 소리를 듣고 헤엄쳐 갔어요. 파랑 오리는 아기 악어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아기 악어는 스르르 잠이 들었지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엄마 악어는 보이지 않았어요. 괜찮겠지? 빨리 가야겠다. 파랑 오리가 돌아가려고 할 때 아기 악어가 잠에서 번쩍 깨어났어요. 으앙! 여기 이 악어가 깨어났어, 자다가. 아기 악어는 파랑 오리의 다리를 꽉 잡고 놓아주지 않았어요. 엄마! 엄마 아닌데, 그지? 아기 악어는 파랑 오리가 가는 곳이라면 항상 졸졸 따라다녔어요. 이제 엄마라고 예쁘게 말할 줄도 알게 되었지요. 파랑 오리는 늘 아기 악어를 지켜주었어요. 그건 안 돼. 너는 아직 아기란 말이야. 파랑 오리는 악어를 매일 깨끗이 씻겨주고 물을 무서워하는 악어에게 매일 수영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엄마, 내가 물 위에 떴어요. 여기 좋아한다. <laughs> 귀엽다. 아, 이거 봐. 물 위에 떠 있어. 수영하고 있어. 둘은 처음 만났던 파란 연못에 누워 낮잠을 자곤 했어요. 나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엄마야.
언제부턴가 악어는 혼자서 놀 줄도 알고 엄마를 위해 꽃도 따고 노래도 불러주었어요. 자고 일어나면 조금씩 커가는 모습이 무척 신기했어요. 머리도 커지고 콧구멍도 커지고 꼬리도 이렇게 길어지고 많이 컸다, 그치?
응.
악어가 되게 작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커진 건 바로 거대한 발이었지요. 걸을 때마다 쿵쿵 소리가 날 정도였어요. 다 자란 악어를 볼 때마다 파랑오리는 마음이 든든했어요. 파랑오리보다 이제 더 커졌어, 악어가. 그러던
엄마. 그런데 아기 오리보다 파란 오리가 더 컸었잖아.
응, 아기 악어보다.
그러니까 악어보다 오리가 더 컸었잖아.
응, 응, 응. 근데 더 많이,
그런데, 그런데 오리보다 악어가 더 커진 거잖아.
어, 커졌어. 그러던 어느 날부터 파랑 오리의 기억들이 조금씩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파랑 오리가 기억이 이제 잘 안 나기 시작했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 저리 가! 응? 악어가, 아기 악어가 이렇게 커졌잖아? 예전처럼 이렇게 꽃을 따다 줬는데 엄마 오리가 기억을 못해서 저리 가! 이러고 있어. 파랑 오리가 악어를 기억하지 못할 때가 늘어났대. 그럴 때마다 악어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파랑 오리를 찾고 있어요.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거든요. 파랑 오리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파랑 오리는 매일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왜 씻어야 돼? 엄마는 항상 나를 깨끗하게 씻겨줬으니까요. 봐봐. 이제 악어가 엄마를 씻겨준다? 왜 밥 먹어야 돼? 엄마는 밥을 맛있게 먹으니까요. 왜 자야 돼? 나랑 내일 신나게 놀아야 하니까요. 악어가 이제 오리를 재워준다. 어떤 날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파랑 오리는 이제 잘 걸을 수 없어요. 하지만 악어는 파랑 오리가 어딜 가고 싶어 하는지 잘 알고 있었어요. 바람 향기, 나뭇잎 향기, 파랑 오리는 숲의 모든 향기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엄마, 이곡 기억해요? 엄마랑 나랑 처음 만났던 바로 그 파란 연못.
엄마 자요? 엄마가 가끔 화를 내고 길을 잃어버리고 내가 누군지 잊어버릴 때도 있지만 엄마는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엄마를 사랑해요. 나는 엄마의 아기였지만 이제 엄마가 나의 아기예요. 내가 지켜줄게요.
근데 얘는 왜 안 커?
아, 오, 오리는 다 큰 거야. <laughs>
악어 왜 이렇게 커졌어?
악어는 악어니까 커졌지. 다 자랐어. <laughs> 이제 오리가 밥 줘. 이렇게 한다. 배고프단 말이야. <laughs> 자, 오늘은 이런 책을 읽어봤습니다. 파랑 오리. 우리 이제 잘게요. 친구들도 잘 자요.
음.
안녕.